요한계시록 8장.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탐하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할렐루야, 사랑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8장은 마지막 일곱 번째 봉인을 떼는 장면과 그로 인한 일곱 나팔 가운데서 처음 네 나팔의 재앙이 시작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팔 재앙으로 인해서 자연의 파괴는 더 심화되어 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러한 심판 가운데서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일곱 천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일곱 나팔을 불면서 극심한 환난으로 접어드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본문 2절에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왜 이러한 극심한 환난이 있는지를 또 다른 환상을 통해서 알려줍니다. 본문 3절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장면은 기도가 천사들을 통해서 향의 연기와 함께 하나님께 상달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5절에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라고 말합니다. 성도의 기도가 하나님의 제단 앞에 상달되고 그 다음에 천사가 그 제단 위에 불을 담아서 땅에 쏟으면서 땅에 큰 재앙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이 교훈의 말씀 가운데서 특별히 기도와 관련된 몇 가지 귀한 말씀을 깨닫게 되는데요. 제일 먼저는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천사 가운데는 성도의 기도를 받드는 천사들이 있는데요. 그 기도를 받드는 천사들이 성도의 기도를 금향로에 담아서 하나님 보좌 제단 앞에 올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기도가 이 땅에서 결코 헛되지 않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서 또 기도하는 시간에서 하나님께 아뢰일 때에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축복을 받는 가장 아름다운 비결은 절대적인 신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는 바로 의심의 마음을 있을 때입니다. 오늘 가정생활 가운데서도 의처증이나 의부증이 있는 남편이나 아내는 끊임없이 상대방에 대해서 의심하게 되고요. 그 의심은 가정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의심은 심지어 사람을 죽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가장 경계해야 될 질병은 바로 의심의 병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과 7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러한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바른 믿음, 즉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훈련받기를 바라고요. 또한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반드시 응답을 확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를 받드는 천사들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본문의 장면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의 교훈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기도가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억울하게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그에 따른 마지막 심판을 예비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 불의한 자, 악한 자의 형통함을 통해 우리가 의심하거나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때가 되면 그 모든 억울함을 우리 신원해 주시고 반드시 불의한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누가복음 18장 7절에 보면 강청하는 과부의 기도의 내용 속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억울한 일을 신원하시고 보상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는 오히려 하나님께 그 억울함을 호소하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께 우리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기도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성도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 앞 금제단 앞에 상달되고 바로 이어서 그 금제단을 통해서 심판의 불이 이 땅에 쏟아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성도가 그동안 당했던 억울한 모든 일들에 대한 신원의 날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역사도 바뀌고요, 상황도 바뀌고요, 우리 주어진 환경도 바뀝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무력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귀가 우리가 기도해도 아무런 효과가 없다라는 무기력함을 주는 마귀의 유혹이고요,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능력을 마귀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금제단 앞에 아름답게 적축되고 있음을 기억하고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신원하는 심판의 날이 있음을 기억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기도의 모습을 잃지 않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만사를 변화시키고 사태를 역전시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많이 기도하면 하나님의 많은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요, 우리가 기도를 놓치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기도의 무기력함 속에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요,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 보좌에 상달됨을 기억하면서 기도의 시간, 기도의 장소, 또 기도하는 모습 잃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 하나님의 응답의 은혜를 경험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체험하는 승리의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 성도의 기도의 향기는 결코 땅에 사그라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기도를 돕는 천사들을 통해 하나님 보좌 앞까지 상달됨을 말씀을 속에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요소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 마음속에 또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와 은혜를 경험하며 이 마지막 때를 승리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